알리익스프레스 오월 초이스데이 할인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할인 기간은 오월 일일 수요일 영 시에 시작해서 오월 칠일 화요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진행되는데요. 제공되는 할인 코드 정보를 보면 이십구 달러 이상 구매 시 삼 달러 할인, 육십구 달러 이상 구매 시 팔 달러 할인, 백육십구 달러 이상 구매 시 이십 달러 할인, 이백삼십구 달러 이상 구매 시 삼십 달러 할인, 삼백육십구 달러 이상 구매 시 오십 달러 할인이 제공되네요. 추가로 카카오페이 백이십 달러 이상 주문 시 십 달러 할인도 적용되니 혜택 사라지기 전에 가져가세요. 할인 기간에 챙기기 좋은 사월 결산 레전드 꿀템들로 선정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쓸만한 제품이 있다면 할인할 때 챙겨가세요. 무슨 주문을 외우고 있는 걸까요? 공간을 신비스럽게 바꿔주는 미스테리한 수도사 향로. 마치 수도사가 어둠의 기운을 뿜어내듯이 연기가 부드럽게 피어오르네요. 비밀은 바로 수도사의 앉은 자리에 있었는데요. 안쪽 숨겨진 공간으로 인센스나 모기향 등 다양한 향을 넣어두면 신비한 분위기를 연출하면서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크기도 많이 차지하지 않아서 어디든 놓아둘 수 있고 인테리어 아이템으로 사용해도 공간의 포인트가 되겠네요. 평점도 사 점 팔 점으로 구매 만족도가 높은 편이니 차별화된 선물이나 희귀템을 찾으셨다면 한번 확인해보세요. 디자인이 무엇보다 중요한 분들을 위한 예쁜 블루투스 마우스입니다. 일반적인 마우스와 다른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선물용으로도 좋기 때문에 특히 받는 분이 여성이라면 감성을 자극하는 선물이 될 것 같네요. 피부 친화적인 소재로 제작되었고 음소거 버튼을 통해 적은 소음으로 사용하기도 좋은데요. 다섯 단계의 디피아이 조절과 C타입 충전 케이블을 통한 충전, 게임용과 사무용 모두 손색 없습니다. 엘이디 라이트로 어두운 상태에서 더 빛을 발하는 마우스네요. 계란을 까면서 흔히 느끼는 불편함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손에 묻는다는 점과 껍질이 같이 딸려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고충을 단번에 해결해주는 스마트한 아이템이 있어서 가져왔는데요. 초간편 계란 크래커로 한 손으로 쉽게 계란을 깔끔하게 분리할 수 있는 혁명적인 아이템입니다. 손잡이를 쥔 상태로 계란을 올려둔 다음 그립에 힘을 주면 계란이 쉽게 분리돼서 껍질은 고정되고 내용물만 아래로 떨어지는 구조로 손으로 작업할 때보다 확실히 빠른 작업 속도를 보여주는데요. 대량으로 계란을 분리해야 하는 환경이 아니라면 그다지 쓸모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은근히 평소에 자주 먹는 가정용 식재료가 계란이라서 하나 구비해두면 삶의 질이 업그레이드 되는 건 분명하네요. 현재 구매 개수에 따른 할인을 제공 중이고 패키지 구성은 에그 크래커와 워시 필터 등으로 구성되었으니 관심 있으시면 고정 댓글 또는 더보기란을 확인해보세요.
캠핑의 필수품인 텐트, 자외선 차단까지 되면서도 사계절 사용 가능한 블랙독 텐트로 캠핑을 준비해보세요. 최대 오 인에서 팔 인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지만 실제로 여유 있으려면 삼 인 정도가 적당할 것 같고 백오십 디 옥스퍼드 천소재로 열 개 층을 갖춰 튼튼하면서 자외선 차단에 효과적인데요. 피유 삼천 방수 처리로 우중 캠핑도 문제없네요. 게다가 블랙 감성으로 마초적인 남성분들과도 어울리는 디자인에 피라미드 형태가 매력적입니다. 설치도 다른 텐트 대비 쉬운 편이니 초보 캠퍼도 걱정 끝이네요. 비교적 빠른 배송 중이니 지금 구비하면 날 좋을 때 떠날 수 있겠네요. 강력한 신체를 만들어주는 아이템입니다. 불가리아 훈련용 파워백인데요. 무자비한 싸움꾼들의 훈련 도구로 많이 알려져 있는 아이템이죠. 만능 운동기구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스쿼트나 전반적인 근력 운동에 활용해보세요. 근육과 유연성, 지구력, 대사율 증가 등 몸의 전체적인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줘서 올 봄과 여름 최고의 몸매를 만들 수 있겠네요. 현재 개수에 따른 할인도 진행 중이니 주변 지인들에게도 선물해서 같이 건강해지자고요. 생활 속 필수품 멀티탭. 어떤 걸 쓰면 효율적일지 고민 중이시라면 파워 충전 타워가 좋은 대안이 되겠네요. 유에스비-C 타입과 플러그 소켓을 포함하여 무려 십일 인 원 제품으로 사실상 iOS 제품과 안드로이드 제품 및 플러그가 필요한 전자제품 모두를 커버가 가능한 아이템이네요. 정격 전력 삼천육백 와트로 무리하게 전력을 많이 잡아먹는 전자제품들을 꽂는 것만 주의한다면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데요. 특히 컴퓨터 책상에 둔다면 스마트폰 충전과 에어팟 충전을 동시에 하면서 컴퓨터에 관련 플러그까지 모두 커버가 가능하네요. 케이블 길이도 이 미터 정도로 넉넉하니 원하는 곳에 머리를 굴려서 배치해보세요. 현재 개수에 따른 할인 중이라 공간마다 파워 충전 타워 하나씩 둔다면 멀티탭 고민은 종결입니다. 여기가 혹시 거실인가요? 마치 거실에 있는 것 같은 편안함을 야외에서도 제공하는 팽창식 소파네요. 성인 남성이 기대어 누워도 될 정도의 넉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무엇보다 공기주입식이라 휴대성이 탁월하네요. 환경 친화적인 재질로 제작되었고 스툴까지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으니 거실 소파처럼 편하게 누워서 하늘을 볼 수도 있는데요. 평점 오 점을 기록 중이고 배송 속도까지 빠르니 완벽하네요. 공기 펌프는 패키지 구성에 포함되지 않으니 필요하시면 다음에 소개드릴 펌프까지 확인해보세요.
Auto display clicker의 혁신템을 찾았네요. 동시에 최대 여섯 개까지 무한 연타가 가능한 문어발식 multi auto clicker로 화면을 연속적으로 클릭해야 하는 상황에 특화된 아이템입니다. 주로 게임에서 자동을 돌릴 때나 좋아요를 눌러줄 때 효과적인 auto 기능인데요. 이렇게 연타를 하는데도 소음이 거의 없는 것도 장점이네요. 스마트 스크린을 통해 모니터링하며 작업을 관리할 수 있고 속도 조절도 쉬우니 상황에 맞게 조절해보세요. 손바닥 안에 쏙 들어가는 정도의 컴팩트한 사이즈라 휴대하기에도 좋네요. 평점 사 점 구 점을 기록 중이고 배송은 약 십삼 일 정도 걸렸다는 후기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현재 구매 개수에 따른 할인 쿠폰과 스토어 할인 쿠폰을 제공 중이니 놓치지 마세요. 원하는 디자인을 모델링해서 실물로 만들고 싶다는 생각 한 번쯤 해보셨나요? 로망을 실현시켜줄 미니 쓰리디 프린터를 소개드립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의 산업용 쓰리디 프린터로 복잡한 디자인도 초당 팔십 밀리미터의 빠른 속도로 정교하게 만들어내는데요. 와이파이 연결 후 스마트한 앱 컨트롤이 가능하고 편하게 앱을 통해 만들 모델을 선택하면 뚝딱 만들어주는 신박한 아이템입니다. 귀여운 미니어처를 순식간에 만들기 때문에 아이들이 특히 더 좋아하는데요. 플러그인 방식으로 플러그 타입은 케이알 타입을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고가의 제품이다 보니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지만 현재 스토어 할인 쿠폰까지 제공 중이니 할인 기간까지 활용해서 큰맘 먹고 지른다면 끊임없이 창의적인 모델링을 만들어낼 수 있는 황금알 낳는 거위 같은 느낌의 아이템이네요. 네이처 하이크의 야전 침대. 캠핑은 취침 시간 외에는 대부분 앉아있는 시간이 많지만 누울 수도 있고 앉을 수도 있는 실용적인 야전 침대를 가져왔는데요. 누구나 설치할 수 있는 쉬운 설치법에 편안한 옥스포드 천 소재라 제법 편안하고 여러 명이 가로로 앉을 수 있을 정도로 넓은 길이를 제공하네요. 하지만 백오십 킬로그램까지만 견딜 수 있으니 몸무게가 많이 나간다 싶으면 조심해주세요. 접어서 보관하기에도 편하고 별도의 가방까지 함께 제공됩니다. 현재 품절이 임박해서 대체 링크도 함께 올려두었고 품질에 대한 한국인 구매자들의 극찬이 많은 제품이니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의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새로운 좋은 제품 소개의 원동력입니다. 혹시 놓친 꿀템이 없는지 추천 영상 링크도 확인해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올게요.